음, 음, 찾았다.
항만의 수비병만으론 어렵겠구나.
아버지의 펜던트.
오랜 세월 동안 쿨티란 함대의 상징이었단다. 이걸 찾았으니 희망이 돌아왔다고 함대를 고향에 귀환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. <laughs> 네 아버지처럼. 잘못 생각했구나. 내가 할 일이 아니었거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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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찾았다.
고향이 보입니다, 단드레드님. 선장님, 우리 항만의 해적이! 전투 준비. 쿨티란이 어떤 민족인지 보여줘라. 여군주님, 명령을! 에스메이님!
희망을 가져온 건 너로구나. 내 딸, 제이나 제도.